네, 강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한번 볼 텐데 일단 지금 연휴 시작일이기도 하고요. 지금 에코프로머티리얼이나 에코프로 BM이나 최악의 상황은 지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전에 이야기를 다 드렸었어요. 2월 7일을 기점으로 전환점이 올 거라고. 2월 7일은 다들 아시겠지만 에코프로 그룹의 실적 발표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상보다 더 안 좋은 실적이 나왔죠. 근데 어떻게 됐죠? 장 마감 시점에 나왔으면 뭐 시간외로 당연히 뺐을 거고, 그리고 뭐 그 다음날 개파락하는 그 충격을 한 번 더 받았을 텐데, 지금 장중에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 나오는 매물을 전부 다 흡수를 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반등 구간에 이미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오늘은 어떤 환경에서 어떤 상황을 만들었을 때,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볼 때 에코프로 BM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여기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요 화면은요, 실제 제가 조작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거 그냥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화면이고요. 1694번, 그쵸? 제 계좌번호가 5108-2229예요. 제 계좌에서 실제 거래가 되고 있는 수익률이고, 지금 현재 1월 1일부터 2월 8일까지 해서 내 계좌 수익률이 실제 314%가 터졌습니다. 뭐 제가 봐도 사기 같습니다. 뭐 그래서 뭐 믿는 분들만 믿으시고요. 뭐 제가 어떤 종목을 했는지도 이따가 다 보여드릴게요. 근데 같은 기간 내에서 코스피 등락률이 1.3% 빠졌고요. 코스닥 등락률은 4.6% 빠졌습니다. 2차 전지가 안 좋았기 때문에 코스닥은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쵸? 자, 근데 이 상황에서 지금 저는 314%의 수익을 냈다. 여기 이렇게 계좌 수익률이라는 건 손실본 종목 그리고 수익본 종목을 모두 다 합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뭐 수익본 종목만 하거나 이러는 내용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뭐 조회 제가 계속해서 누를게요. 뭐 이거는 그냥 애초에 그냥 조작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내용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종목 먼저 뭐 간단하게 보여드릴까요? 뭐 그 내용 한번 보면 어차피 인증하는 김에 일단 저는 1월 달에 반도체를 좋게 봤었고요. 그리고 바이오를 좋게 봤습니다. 뭐 그래서 관련된 종목 거래한 내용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그 어보브 반도체 그리고 그 매매 마크 내역 조회하면은 정확하게 타점이 나옵니다. 그랬을 때 21% 수익, 그죠? 21% 수익이 찍혔고요. 그리고 뭐 HLB 같은 종목들을 보면 정확하게 제가 신고가 만들고 조정 구간 거치고 매수 매수 확인했죠. 확인하고 매수한 거죠. 그랬을 때 정확하게 4일 만에 31%의 수익을 얻었고요. 그리고 뭐 이때 상황 다시 한번 제가 이야기를 어떤 종목이 있나요? 뭐 매매를 많이 해서 뭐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2월달 들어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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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3일 만에 47% 수익을 보고 빠졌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수익을 보는 건 아니에요. 여기 보면 2월 2일 날 0.9% 손절을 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따 제가 타점하고 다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내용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2월달 들어서 일단 바닥이 나왔고요. 지금 저가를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볼 때 에코프로 BM을 꼭 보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상장 초기에는 42,000원, 이때 시가총액을 보잖아요. 그러면 한 3조 원대 정도 됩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에코프로 BM의 시가총액이 20조 이상, 그러니까 지금이랑 비슷한 가격이잖아요. 그러면 23조, 4조 이럴 때였단 말이에요. 그럼 못해도 12조 정도까지도 올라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시가총액이 11조 8천억이에요. 자, 그렇다는 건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다 나왔죠. 여기까지 딱 들으면 이해가 돼야 돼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서 뭐 만들어요? 전구체 만들잖아요. 그 전구체는 양극재의 핵심 연료가 됩니다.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양극재를 만들기 위해서 전구체 플러스 리튬이잖아요. 그러면 에코프로 BM이 실적이 왜 안 좋아요? 리튬 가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리튬 가격에 대한 거는 제가 지난 에코프로 영상에 다 남겨드렸는데 요거는 유가랑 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유가처럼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유가랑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유가를 보면요, 40에서 60불 사이 딱 잡고 경기가 좋을 때는 70불, 80불까지 올라가고 무슨 문제가 딱 터지잖아요. 뭐 전쟁이나 그런 부분, 뭐 중동 불안이나 이런 거 딱 터지면 100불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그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거의 한 뭐 30불 정도도 떨어지고 이런 상황이 있어요. 이때는 수요가 주는 거기 때문에 경기에 대한 문제가 불거지죠. 그래서 유가는요, 어느 정도 수준을 유지를 합니다. 근데 코로나 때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유가가 이때 마이너스 48불인가 38불인가까지 내렸거든요. 기름을 사면 돈을 주는 겁니다. 그쵸? 이게 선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 월물에 사야 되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근데 리튬 가격도 마찬가지예요. 리튬도 양극재를 만드는 그 측면에서는 리튬을 계속해서 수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당시, 그쵸? 계속해서 사야 되잖아요. 그때 당시에 샀었던, 비싸게 샀었던 리튬에 대한 손실이 발생한 겁니다. 근데 전기차 시대가 앞으로 안 오나요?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그 내용을 가지고 생각을 해볼게요. 리튬 가격은 변화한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마진율은 결정됐다. 그게 에코프로 BM의 7% 마진율입니다. 그럼 이번에 적자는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해서 주가가 다중바닥을 만드는 구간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돼요? 미래가치를 반영하죠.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게 누구도 알 수 없는 미래가치입니다. 근데 성장산업이라는 건 정부 정책의 방향, 대기업의 투자, 이 두 가지가 함께 진행이 돼야 되거든요. 또는 한 가지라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전기차 시대가 온다는 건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나오는 건 23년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발생하는 하락이 진행이 됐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뭐예요? 추가적으로 떨어졌을 때 떨어질 수 있죠. 주식이니까. 근데 떨어지더라도 그 하락폭이 제한적인 게 아니라 그 가격대에서 유지하는 건 굉장히 어렵다. 진짜 유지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올라가려면 어떤 환경이 만들어져야 돼요? 에코프로 BM, 그쵸? 에코프로 BM이 안 떨어지거나 올라야 돼요. 근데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리겠죠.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에코프로 BM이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려요. 왜? 고가 매물을 소화해야 되니까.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뭐가 됩니까? 고가 매물이 있긴 있지만 없습니다. 거의. 왜? 신규 상장주잖아요. 악성으로 물린 그 물량들이 없어요. 물론 에코프로 BM도 7월달 고가인데 사실 너무 많이 빠졌잖아요. 이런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고가를 넘어가면서 진짜 거의 뭐 시체의 산을 밟고 넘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답 나왔죠. 더 이상 빠질 수 없는 환경에 있다. 그런데 그 구간을 가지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를 잡는 게 중요하다. 왜? 신고가 종목이니까. 그리고 신고가를 봐야 되는 건 주가는 선반영하기 때문에. 그럼 답이 다 나온 거예요. MSCI 편입이든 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은. 그렇죠? 최악의 상황을 다 지나왔어요. 실적 적자 봤다. 근데 리튬 가격 반등하고 있다. 그럼 뭐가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전구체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럴수록 뭐가 늘어요? 양극재 수요가 늘어나는 거죠. 양극재 수요는 어디서 발생해요? 삼성 SDI에서 44조짜리 수주 넣는 거 봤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그런 부분, 가격에 대한 부분을 파악했을 때 우리가 어떤 매매를 할 수 있는지부터 보고 갈게요. 자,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제가 매매한 내용을 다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매매할 수 있게 장시작 전에 시장가 매수, 그쵸? 이렇게 매매하는 경우는 없다. 뭐 가격대를 잡아서 어디 이하까지 매수하세요, 이딴 소리 안 합니다. 그냥 시장가로 때려 박아라. 그쵸? 그리고 그 매매를 제가 동일하게 진행을 합니다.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PSK 홀딩스 시장가 매수 8시 55, 코세스 시장가 매수, IT센 시장가 매수 전부 다 장시작 전이에요. 자, 내용 봅니다. PSK 홀딩스. 자, 내용 보시면요. 시가 정확하게 공략된 거 있죠. 자, 그리고 제가 타점 공개하겠습니다. 타점을 까면 다 깐 거예요. 더 이상 깔 게 없습니다. 자, 보세요. 시가 공략했죠. 고가 보고 떨어질 때 저가 정확히 잡았죠. 그쵸? B라고 붙어있죠. 이게 buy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시간을 보더라도 9시 그리고 12시 10분. 그쵸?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죠. 이 가격대. 이런 타점을 공개한다는 건 진짜 거의 뭐 내장을 드러내서 보여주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개를 하고 있다. 그쵸? 그랬을 때 오늘 뭐 한 3% 정도, 목요일이죠. 목요일날 어제 3% 정도 수익으로 마감이 됐고, 코세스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요. 어떻습니까? 매수, 매도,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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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쵸? 매도했을 때 수익 얼마? 15%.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무슨 종목이에요? 신고가 종목. 이거 뭐예요? 반도체. 그쵸? 그리고 하락할 때 뭐예요? 다시 매집하고 있다. 자, 그러면 다른 반도체 종목 볼게요. 어보브 반도체 매매에서 어때요? 21% 수익. 그쵸? 그리고 가온칩스. 자, 보세요. 이거 매매 많이 했죠? 신고가 먼저 갔죠. 12월 달에. 그러니까 제가 매매를 들어간 거예요. 그랬을 때 어때요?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막 하죠. 이거 왜 했는 줄 알아요, 제가? 1월 초에 시장이 안 좋았거든요. 2월 달 들어서 확 돌렸는데 아까 전에 제가 계좌 수익률에서도 보여드렸죠. 계좌 수익률 조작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게 만약에 이미지 파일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이거 조회 눌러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절대로. 자, 그러면 내용 다시 계속 진행을 해보면 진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가격에 대해서 파악을 하자예요. 그래서 제가 인증까지 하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쵸? 시장이 안 좋을 땐 단기적으로 빼고 시장이 좋을 때는 스윙으로 끌고 간다. 스윙의 최종 기한은 2주예요. 2주.
2주 안에 수익 전환 못 시키면 매매 잘 못하는 겁니다. 떨어졌는데 뭐 싸게 사다, 뭐 물타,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러면 죽어요. 진짜 죽어요. 자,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정말 막 손절하고 막 어렵게 진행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소통방 무료로 진행하고, 왜 무료로 하느냐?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요 번호로요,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강의를 기획하고 있는데 빠르면 2월, 늦으면 3월 달에 합니다. 그리고 소통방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 나중에 유료로 돌릴 겁니다. 소통방은 계속해서 제가 기간을 두고 어느 정도 받고 받고 할 건데 이거 강의한 내용은 제가 이쪽에다 가고 유튜브 라이브로 돌린 이후에 그거 공개하는 걸 유료로 돌릴 겁니다. 그래서 무료일 때 배우세요. 근데 그 내용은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검색기를 어떻게 사용할지 알아야 내가 종목을 추려내고 잡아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부분을 수익 모델, 즉 가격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만들어낸 부분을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챕터로 강의를 진행을 할 건데 이 내용도요, 제가 무료 공개한다. 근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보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왜 빠졌어요? 또 에코프로 BM 왜 빠졌어요? 실적이 안 좋으니까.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왜? 에코프로 BM이 빠지니까. 에코프로 BM이 더 빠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래 가격에서 오랜 기간을 머무를 수 없다. 주식이기 때문에 빠질 수 있어요. 근데 오랜 기간을 머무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확인을 해야 된다. 근데 확인 과정은 이미 다 거쳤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한데 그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고 싶다 하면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원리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어요. 단기 뭐라 그랬어요? 2주. 2주 동안 뭐 해야 된다? 수익 전환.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가격 전략. 그쵸? 요 내용이 다 연결돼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요거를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진짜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온 거니까 영상으로 만들면 진짜 편집 시간까지만 하루 진종일 걸린다. 자, 그러니까 요 내용도 일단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하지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머티, 자, 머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신고가에 대한 이해, 가격 파악을 하는 것이다. 자, 잘 한번 생각해봐요. 2월 달에 정책 발표 나오고요.
4월 달에 총선 있습니다. 선반영된다 그랬죠. 이미 신고가를 다 간 거예요. 그러면 그 신고가 종목 중에서 4월 달, 5월 달까지 뭐가 나와요? 주도주 터진다. 이 종목들을 어떤 식으로 추리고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랬을 때 아까 전에 제가 봐도 사실상 사기 같아서 민망합니다. 근데 제가 아까 전에 더 이상 어떻게 뭐 확인시켜 드릴 방법이 없다. 그쵸? 자, 그러면 요 내용을 가지고 제가 어떤 식으로 잡고 뭐 그 가격 파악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